하나 주고 갑시다. 가자. 가자. 오, 뭐야. 일단 얘 돌았다. 일단 하나. 오케이, 일단 불꽃날이 하나. 10만 다야. 오케이, 좋아. 파란 거 계속 나오고 있어. 여기서 영펫 하나 주나? 그래! 아, 페어리. 여기? 야, 일단 여기 돌았는데 파란 거 주지 말고 보라색 하나 주세요. 진짜. 보라색! 아씨. 잠깐만, 이거 느낌 좋다. 여기에서 파란색 하나는 무조건 나오는데, 여기서 양철기사 딱 나와주면 기분 좋은데, 일단 얘 돌았는데, 얘 돌았으니까 양철기사가 얘가 얘인 줄 알았는데 얘가 양철기사가 나오는 거지. 느낌있게. 아, 담비. 오케이, 담비. 이연 담비, 손담비 가자. 리루. 영웅이 하나 나와야 되는데? 페어리 일단 판다. 오케이, 화가 난 담비 두 마리. 일단 괜찮다. 돌아. 파란색이 좀 많이 떠야 돼. 그리폰 가지고 싶어 이 개샤기들아. 일단 하나, 두 개, 좋아. 하나. 하나 돌았네. 잠깐만, 이거를 이렇게 됐을 때 하나가 돌았는데, 그러면 이걸 자동 등록해서 한번 돌리면 1, 2, 3, 4, 5. 돌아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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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개 돌 거야? 하나, 둘, 다섯 개당 하나 주는 느낌이네 좀.
하나. 아, 이거 아니야. 이거 한 번에 넣는 거 아니야. 이거 한 번에 넣는 거 아니다. 1, 3, 5, 2, 4. 여기서 딱 두 개씩. 한 개 내지 두 개씩. 근데 여기서 하나도 안 돌아버리네. <laughs> 나 돌아버리겠네, 씨. 아니, 돌았다. 이거 돌았다. 그래, 그래. 그리폰을 갖고 싶어 하시는 거 보니까 전천후로 쓰시려고 하는 것 같아. 요정한테도 괜찮고 요새 이제 기사한테도 그리폰 괜찮으니까. 야, 근데 파란색 합 <laughs> 야, 이거 갑자기 합성 확률이 돼요. 둘, 셋, 넷, 다, 여. 오케이, 얘 하나를 떴고 일단 여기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정령 오지게 박아넣는데 좋네. 정력 있네. 좋았어. 4개. 일단 두 개는 하나. 자, 희귀가 중복이 지금 5장, 6, 7, 8, 9, 10. 펫을 돌릴 때 두 개씩 돌릴까 세 개씩 돌릴까 형들. 건방지지 않겠습니다. 본게임 시작입니다. 영웅펫 넘어서 전설펫으로 갑니다. 우리 무율 형님 갑시다. 2, 1, 2, 1으로 돌아라. 화가 난 담비. 내가 화가 난다. 근데 아씨, 두 개를 돌리니까 이게 3개 해야 되겠다. 3개. 3개. 그래야 무조건 하나라도 뜰 것 같은 그런 확률적인 느낌적인 느낌. 1, 2, 3. 자, 봅시다. 요거 느낌이 있는데 요거는? 야, 근데 오케이, 요거 느낌 있다. 자, 라카디마. 3개가 맞네. 뭐야, 왜 추가 등록이 안 돼? 아, 같은 애로 해야 되는구나. 칸이 부족하구나. 얘로 3마리 가야 되겠다. 가자. 3, 2, 1, 번지 가자. 얘다. 얘 느낌 있다. 라카디마 하나 더 나와라. 라카디마 하나 더 나와. 라카디마 하나 더. 라카디마 하나 더. 아니면 바운드 나오든가. 돌아, 10세야. 좀 돌아. 수호의 루이. 아, 5번 지금 영펫을 5번 도전할 수 있는데 여기서 2마리가 뜬다고 보고 둘, 둘. 여기다가 얘 3마리. 진짜 한 번만 주세요. 열심히 하지 않습니까? 여기까지만 말씀드립니다. 갑시다. 2, 1, 3.
아, 돌아라 제발. 제발 돌아. 1, 2, 3 돌아 제발. 가자. 가자 제발. 돌아줘봐. 제발. 화가 난 담비. 화 씨발. 뭐해. 얘 좀 돌아라. 야 뭐해. 야 모든 걸 다 녹여냈는데 뭐하는 거야 빨리. 아, 제발 제발 여기서 가자. 하나 나온다. 전설로 뜬다. 가자. 시나리오 좋다. 가자. 1, 2. 야 잠깐만, 얘 돌았어. 얘 무조건 돌았어. 잠깐만, 얘 돌았다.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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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그렇지. 돌았어 돌았어. 가자. 오케이, 라카디마. 아, 좋았다. 야, 전설 가자. 이렇게 사람 피를 말려버리네. 와, 이거를 사람 피를 이렇게 말려버립니까? 우리 신대표 형님. 자, 신대표님, 자, 큰절 한번 올리겠습니다. 먼저 감사드린다는 큰절 한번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신대표님. 열심히 살겠습니다. 충성하겠습니다. 3, 2, 1, 가자. 돌아! 제발! 그리폰 있어. 일단 그리폰 있어. 제발! 제발 본캐! 제발! 돌아! 제발 돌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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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형님 좋은 컨텐츠 오늘 둥지 위해서 이렇게 별풍선도 많이 쏴주시고 컨텐츠 주셔가지고 정말 너무 감사드립니다. 충성! 앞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형님.